헌법재판소가 지난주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탄핵안을 기각했지만 국회 탄핵소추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는 판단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가 권력이 헌법을 침해하고 법률을 위반하는 걸 막기 위한 탄핵소추는 소추권 남용으로 보기 어렵다는 건데요. 야권의 잇따른 탄핵소추가 비상계엄 선포 사유 중 하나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억지 주장이 더욱 힘을 잃게 됐습니다. 윤수환 기자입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야당 주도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탄핵안은 모두 13건. 잇따른 탄핵 소추는 윤석열 대통령이 꼽은 비상계엄 선포 사유 중 하나입니다.
탄핵 남발로 국정을 마비시켜 온 것입니다.
최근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에 대한 탄핵안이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되자 여당도 이 같은 주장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재명 세력의 탄핵 남발, 입법 독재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헌재 판단은 단순히 이 위원장 탄핵을 4대4로 기각한 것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재판관 8명 전원이 국회가 탄핵 소추권을 남용한 건 아니라는 일치된 판단을 내놓은 겁니다. 공직자가 헌법과 법률을 어긴 사실이 어느 정도 소명됐다면 탄핵 소추는 유사행위를 예방하고 헌법을 수호하기 위한 장치로 봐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헌재는 특히 부수적으로 정치적 목적과 동기가 있더라도 그것만으로 탄핵 소추권이 남용됐다고 볼 수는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앞서 비위 의혹으로 탄핵 심판대에 올랐다 기각돼 업무에 복귀한 이정섭 검사 사건 때도 헌재는 탄핵 소추권 남용이라는 검찰 반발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공직자의 위헌 위법 행위를 통제하고 헌법을 수호하기 위한 탄핵 심판의 기능이 충분히 실현될 여지가 있다면 탄핵 소추권의 남용 여부는 섣불리 단정할 수 없다는 게 헌재의 일관된 입장입니다. 재판관 8명 전원이 동의한 이번 결정으로 야당의 잇따른 탄핵이 비상계엄의 주요 명분이라던 윤 대통령 측 주장은 더욱 힘을 잃게 됐습니다.
관계자들의 사무실이 있는 본관 건물이 있고요. 또 국회 마당이 있고, 관계자들의 사무실이 있는 본관 건물이 있고요.
MBC 뉴스 윤수환입니다.
국회 마당이 있고.